천연 미세침 바이오 니들이 들어있는 마스크팩으로 각질, 피부결 개선까지 한꺼번에 케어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거칠고 푸석푸석한 제 피부를 유효 성분들이 쏙쏙 흡수될 수 있게 획기적으로 케어를 할 건데요. 요새 엠티에스 시술이 굉장히 또 핫하잖아요. 집에서도 엠티에스 케어 당연히 할 수 있고요. 제가 단언컨대 지금까지 피부에 바르는 엠티에스 제품 중에서 이렇게 획기적이고 간편한 얼굴에 붙이는 마스크팩 이런 건 정말 처음이거든요. 여러분, 엠티에스 미세침 spicule 성분 많이 들어보셨죠? 청정지역 해면 동물에서 추출한 바이오 니들 미세침 성분이요, 피부에 쏙쏙 흡수가 되면서 이 천연 미세침 성분이요, 피부 진정 케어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바이오 니들 성분이 피부 통로를 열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쓰는 화장품에 들어있는 기능성 성분들이 피부 속까지 쏙쏙 흡수가 잘 될 수 있게 흡수율 자체를 높여줄 수 있는 성분이 바로 바이오 니들이에요. 각질 케어, 피부결 개선까지 도와줄 수 있으니까 그야말로 올인원이고요.
건강한 피부를 위한 여정을 함께할 브랜드 매드메이슨의 제품이에요. 귀찮고 아프고 비싼 시술 대신에 저렴하고 편하게 홈 케어 할 수 있답니다. 짜잔! 이렇게 열 장이 들어있네요. 겉면에 적힌 이 수많은 고기능성 성분들이 다 함유됐으니까 성능도 좋겠죠? 특히 이 spicule 바이오 니들 성분이 피부 turnover 주기 개선, 피부 장벽, 수분 장벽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흡수력 개선뿐만 아니라 모공 길이, 모공 수, 피부 치밀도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거든요. 알비티 원단 자체가요, 굉장히 친환경이거든요. 비건 원단이고요. 피부에 자극은 없으면서 밀착력이 너무 좋고 촉촉해요. 빈틈없이 편안하게 밀착도 잘 되면서 spicule 성분 덕분에 유효 성분들이 피부 속까지 쏙쏙 흡수가 잘 되겠죠. 와, 이 안에 앰플이 엄청 많아요. 식물성 콜라겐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 탄력, 세포 재생 촉진에도 좋고요.
어, 그리고 향이 어, 진짜 은은하게 풀향기 같기도 하고요. 자연의 향기가 나네요. 진짜 촉촉하고요.
따가운 느낌 같은 건 전혀 없어요. 자, 이십 분간 휴식을 취할게요. 이 엠티에스 케어로 밤사이에 묵은 각질과 거친 피부결 개선도 케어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전에 팩을 하면 더 좋겠죠?
팩을 떼고 나서도 정말 촉촉함이 유지가 잘 되고요. 레티놀 성분이 들어있어서 주름, 피부 손상 개선에도 작용하거든요. 뭔가 촉촉한 탄력감이 생긴 느낌이 들어요. 푸석하고 주름 잡혔던 피부가 뭔가 탱글탱글해진 느낌? 피부결도 고와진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다중 히알루론산 성분이 피부 보습에도 너무 좋고요. 육 종 펩타이드 성분이 피부 탄력, 피부 재생에도 좋다고 하죠. 특히 세라마이드 엔피 성분이 피부 장벽 강화, 트러블 케어에도 너무 좋고요. 피부 미백에 좋은 비타민씨, 나이아신 아마이드 성분, 레티놀 성분까지 들어있어서 진짜 올인원 케어가 되는 느낌이 들어요.
바르는 엠티에스 제품 중에서 정말 이렇게 획기적이고 쓰기 편한 제품이 있었을까요? 바이오 니들의 이 미세한 자극들이요, 피부에 작용해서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도 촉진시킬 수 있거든요.
매드메이슨
니들팩 올인원 멀티플 케어 마스크팩, 집중 케어하면서 푸석한 제 피부를 올인원 케어할 수 있었고요. 수분 탄력 케어까지 할 수 있는 미백 강화, 주름 개선, 흡수 개선, 진정 케어까지 다 할 수 있는 마스크팩 엠티에스 제품 찾는 분들께 완전 같이 드릴게요. 제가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